잉! <laughs> 뿌잉! 그랑없으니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거 서쪽에 여기 맞는데? 여기다 모아놨단 말인가? 삽은 장착할 수 없어요. 삽은 기타 물품이랑 장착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표시가 정말 딱 맞아야 해두더라고. 그래서 웨스트 서쪽인 이쪽인데 딱 맞으면 안, 딱 안 맞으면 안 뜸. 안 뜨네. 이게 진짜 딱 맞아야 돼, 진짜. 모서리도 다 해봤는데. 울타리 모서리, 울타리 모서리였나요? 밭에다가 하지 않았어? 밭에다가? 웨스트면 이쪽이야. 아, 이것도 밭이다. 이것도 밭인데? 볼록 튀어나온 저기 어디? 내 밑에?
아니, 아니, 아니에요. 저 찾고 있어서. 서쪽이면 이쪽인데. 울타리 끝 여기? 땅, 여기가 서, 아, 서쪽이네. 아, 아. 여기네요. 머스타드. 와. 아, 잠깐만, 뛸 수가 없다. 감사합니다. 견고한 갬비슨. 이거 X 말로 이동. 아니. 삽은 말에다 놔두고 나중에 또 쓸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말에다 두던지 하겠어요. 무겁긴 한데 말에다 둬야겠다. 아, 근데 나머지를 다 둘러보는 건 아, 무리인 것 같은데. 음. 여기 다 가야 돼. 말이 안 돼. 여기서도 슬슬 약간 밀어, 늘어지는 느낌 들긴 하네요. 게임이. 앞엔 진행 개 빨랐는데. 하, 쉬고 내일 하던지 해야죠. 근데 빨리 그 뭐냐 로보토미도 해야 되는데. 하품 팔 연속이나 있어? <laughs> 하... 근데 돈을 많이 모아놨다는데 백 골드밖에, 백 골드밖에 안 모아놨어. 장난쳐? 백 골드면 뭐 하루치 식량이면 끝이야. 뭐 돈을 뭐 얼마나 모아놨나 있네 진짜. 그렇지 않아요? 보세요. 그로센이거든요, 그로센? 근데 붕대 하나에 오 골드야, 오 골드. 천으로 된 붕대 하나에 오 골드야. 오 그로센이야. 이게 오백 골, 이게 오십이야, 오십. 붕대 열한 개, 열 개. 오십이야. 아니, 아파가지고 붕대 둘둘 고르면은 제 전재산 쓰는 거야. 백 골드 가지고 뭐, 뭐 얼마나 비싼 거나 했네. 이 장갑 하나가 백사십오 골드예요. 장갑 하나가. 와인 한 병에 사 골드임. 와인 한 병에 사 골드, 오 골드라 칠 수 있죠. 그니까 집에 보관하라고. 참나. 내가 의뢰 끝내고 받는 돈이 백 골드가 넘, 이백 골드, 이백 골드는 되는데. 뭔 돈을 뭐 얼마나 숨겨놔 있네. 나 한 천 골드 숨겨놓으라고 두근두근거렸네. 어이가 없구만. 아휴. 아무튼 전 이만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민나 다음에 봐요. <laughs> 다들 여바 여바 여바. 다들 방송 봐주셔서 감사. 아리가또. 내일은 또 내일의 니뇨가 있다. 승마님 갑니다. 안녕. 승마님 이제 왔어요. 잔넨데스네. 가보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봬요. 바이바이. 인생 손해봤네요. <laughs> 내일 봐요. 내일 봐요. 안녕.